개인적으로 뻥튀기 티밥을 너무 좋아해서 자주 튀기러 가다 보니 이 호기심이 요 미니 뻥튀기 기계에 눈이 멈췄답니다. 보는 즉시 너무 이 뻥튀기를 티밥을 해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해외 직구로 주문을 했습니다. 2주, 3주 그 정도 걸려서 도착을 한 것 같아요. 박스 안에는 옥수수까지 모두 다 들어있어서 바로 티밥을 할 수 있었습니다. 알코올도 이게 넉넉히 들어있어서 많이 또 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 통에 저는 알코올을 담아서 불을 붙여보도록 할게요. 이게 저도 웬만하면 여기 산에서 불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산불이 요즘에 굉장히 무섭잖아요. 이렇게 사용하지 않는데 조심해서, 정말 조심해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알코올을 넣어주시고요. 알코올 위에 또 담긴 솜까지. 정말 한 박스에 티밥을 할 수 있는 재료들이 다 저기 들어있어서 너무도 편리한 것 같습니다. 너무도 처음 해보는 티밥이라 좀 긴장은 되지만 그래도 도전해 보려 합니다. 일단 여기 뻥튀기 기계에 저는 집에서 가져온 흰쌀 쌀티밥을 해볼게요. 이 컵도 들어있는데 오면서 이 컵은 이렇게 또 깨져 있네요. 그래도 용량을 알기 위해서 또 하라는 대로 설명서 보고 해봅니다. 컵에 용량을 맞춰서 뻥튀기 기계에 넣어봅니다. 조금 작은 것 같아서 조금만 더 채워봅니다. 뚜껑을 닫고 처음이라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합니다. 도구가 다 들어있기 때문에 설명서만 잘 보고 몇 번 하시면 금방 또 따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튼튼하게 잠궈서 다이에 올려놓습니다. 잘 돌아가는지 확인을 한 다음에 저는 불을 붙이려 합니다. 아참, 여기에 육수가루를 안 넣었네요. 티밥에도 뻥튀기 튀기러 가면 다 그 당원이나 그렇게 좀 달달한 유당을 좀 많이 넣잖아요. 그래서 저도 육수가를 약간만 첨부해 보려 합니다. 이왕 튀기는 거 그래도 맛있게 먹고 싶었답니다. 이게 햇빛에 있다 보니까 불이 붙었는지 안 붙었는지도 좀 많이 헷갈렸습니다. 불조심 또 불조심 하면서 이거를 또 안 해보면 너무 궁금증이 많아서 잠이 안 올 것 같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도전을 해봅니다. 올려놓고 돌려줍니다. 이게 돌리는데 시간이 좀 걸려요. 온도계를 필히 보시면서 돌려야 됩니다. 요 온도계가 150 빨간색에 오면은 그때부터 이제 뻥튀기 할 준비를 하라고 설명서에 써 있더라고요. 바람이 불어서 저는 또 옆에 이렇게 바람막이를 해줍니다. 바람이 좀 부니까 온도가 빨리 오르질 않더라고요. 이제 150에 들어왔습니다. 뻥 할 준비를 하시고 좀 이게 몇 번 하다 보니까 좀 노하우가 생겨서 온도계도 이렇게 보면서 또 저만의 노하우로 또 튀겨보려고 합니다. 이제 불을 꺼주고요. 망에 구멍난 부분에 또 저렇게 이렇게 올라온 손잡이를 구멍에 넣어줍니다. 그리고 앞에 입구 부분을 손으로 꽉 잡아주시고요. 또 들어있는 도구를 이용해서 당겨줍니다. 처음에는 뻥튀기 하면서 굉장히 놀라고 어떻게 할 줄 몰라 방방 떴는데 지금은 몇 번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그냥 뻥뻥 하고 있답니다. 이 뻥튀기 튀겼을 때 이 냄새가, 냄새가 너무 좋습니다. 현미 되게 많이 튀겨졌죠.
일단 여기에 담아 볼게요. 와, 오늘 새참으로 정말 훌륭한 뻥튀기를 튀겼답니다. 넘칠 것 같아요. 오, 접시가 넘칩니다. 꿋꿋이 담아보고, 고소한 냄새가 하우스 전체를 도는 것 같습니다. 아우, 방금 튀긴 티밥이라 정말 고소해요. 육수가를 넣기에 좀 달달한 맛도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집에서 가져온 누룽지랑 현미를 튀겨보려고 합니다. 여기다가 육수가를 좀 넣어주시고요. 뻥튀기 가게 가면 요 그릇에다가 다 이렇게 담아서 줄 세워놓잖아요. 저도 캠핑용 그릇이 있길래 또 여기서는 이걸로 한번 해봅니다. 입구가 그릇이 너무 넓은데 뻥튀기 기계가 일단 한번 튀기고 난 후 열기가 아직 안 내려갔어요. 그럴 때 이 쌀이나 이 누룽지 이런 것을 넣어야지 좋은 것 같아요. 처음부터 그냥 예열 없이 돌리면 실패하기가 거의 90%가 실패합니다. 꼭 예열을 해서 어느 정도 한 3분 정도 예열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예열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쌀을 넣고 육수가 넣고 꼭 조이고 이렇게 올려놓으면 됩니다. 이 처음에 설명서에는 예열하라는 부분이 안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하다 보니까 이렇게 또 누룽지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누룽지 티밥이 된다는 게 전 너무 신기했습니다. 정말 바삭합니다. 오늘 새참 정말 많이 있죠? 누룽지래요. 뻥튀기 한 방에 5,000원씩 뻥튀기를 해서 저는 4방울을 20,000원 주고 튀겨왔거든요. 또 다른 집엔 7,000원도 한답니다. 그래서 이 기계를 사면서 저는 너무도 뿌듯한 마음이 생깁니다. 이게 심심할 때쯤 이렇게 한 번씩 한 번씩 힐링한다 생각하고 티밥 먹고 또 옆에 닭장이도 주고 이 새들도 주고 오늘은 오미다육 힐링하우스 산에서 정말 회식입니다. 뻥튀기 회식. <laughs> 너무도 즐거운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꼭 아이들 있을 땐 절대 하면 안 되겠습니다. 어른들 동반해서 이렇게 어쩌다 한 번씩 해보는 거죠. 뭐 그렇다고 뭐 여기다 목숨 걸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너무 고소하고 맛있는데요. 아, 근데 다 튀기고 났더니 주변이 저 정리하기가 또 손이 많이 갈 것 같습니다. 그릇부터 정리하고 혹시라도 불이 꺼졌나 안 꺼졌나 다시 한번 확인해서 또 제대로 뚜껑을 닫아봅니다. 아, 오늘 산속의 식구들과 너무도 즐거운 또 회식을 한 <laughs> 오미다육입니다. 아, 진짜 재밌네요. 이 재미있는 또 마음으로 오늘 하루 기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뻥튀기 맛있게 또 드셔보세요. <laughs> 어떻게 다 나눠드리고 싶은데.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 오미다육이었습니다.